이토록 계산적이고 실용적인 연애 시장에서 남자가 저지를 수 있는 가장 비극적인 오류는 여자의 칭찬을 승리의 전리품으로 착각하는 것이다. 평생을 성적표와 스펙, 그리고 연봉이라는 수치화된 가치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온 한국의 남성들에게 매혹적인 이성이 건네는 달콤한 찬사는 마치 고된 입시 전쟁 끝에 받아든 합격 통지서처럼 느껴질 테지만, 실상 그것은 당신의 야성을 거세하고 자원을 착취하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발동된 여성의 정교한 방어 기제이자 사회적 윤활유에 지나지 않는다. 오늘 우리는 이 차가운 서울의 밤거리 아래에서 벌어지는 남녀 관계의 잔혹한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해부하여 왜 그토록 갈구하던 안도감이 당신의 매력을 갉아먹는 치명적인 독소인지, 그리고 왜 오직 감정의 동요를 허락하지 않는 거대한 성채와 같은 태도만이 이 기울어진 판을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열쇠인지를 낱낱이 파헤칠 것이다. 강남의 어느 라운지바 혹은 청담동의 고급스러운 이자카야에서 이루어지는 수많은 만남들을 상상해보라. 적당히 어두운 조명과 세련된 인테리어, 그리고 서로의 탐색전이 오가는 긴장된 공기 속에서 남자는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애쓴다. 그는 자신의 직업적 성취나 사회적 지위를 은연중에 드러내며 상대방이 자신을 괜찮은 남자로 인식해주기를 갈망하는데, 바로 이 지점에서 남성의 비극은 잉태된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정답을 맞히면 보상을 받는 교육 시스템 속에서 자라왔기에 소개팅이나 데이트라는 불확실성의 영역에서도 정답을 찾으려 하고 상대방의 반응을 채점표로 여기는 경향이 뼛속 깊이 각인되어 있다. 여자가 미소를 지으며 오빠는 참 배려심이 깊으시네요. 혹은 말씀하시는 게 정말 센스 있으세요. 라고 칭찬하는 순간 남자의 뇌 속에서는 도파민이 폭발적으로 분비되며 일종의 환각 상태에 빠져들게 되는데, 이것은 마치 마라톤 주자가 결승선을 통과했을 때 느끼는 해방감과 유사한 안도감이라는 감정적 마약이다. 그러나 냉정하게 직시해야 할 사실은 그 칭찬이 당신의 영혼에 대한 깊은 이해나 뜨거운 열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진화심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그리고 한국 사회 특유의 고맥락 문화인 눈치의 관점에서 볼 때 여성이 뱉는 초반의 칭찬은 고도의 사회적 조정 행위에 가깝다. 낯선 남성과 마주 앉아 있는 상황은 여성에게 있어 본능적인 경계심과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환경이며, 흐르는 침묵의 무게는 그녀를 숨막히게 한다. 이때 그녀가 건네는 칭찬은 당신에게 호감이 있어서가 아니라 어색한 공기를 두고 자신을 위협하지 않는 안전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본능적으로 던지는 미끼일 가능성이 농후하다. 그녀는 당신을 칭찬함으로써 당신의 기분을 좋게 만들고 결과적으로 당신이 공격적이거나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통제하며 동시에 자신이 사회성 좋고 리액션이 좋은 여성이라는 이미지를 구축하여 자신의 가치를 방어하려는 것이다. 즉, 그 칭찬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불편한 상황을 견디고 있는 그녀 자신을 위한 정서적 진통제인 셈이다. 하지만 비극적이게도 대부분의 남성은 이 신호를 완전히 오독하고 만다. 칭찬을 듣는 순간 남자의 내면에 자리 잡고 있던 인정 욕구라는 굶주린 짐승이 먹이를 받아먹고는 순한 양으로 변해버린다. 뇌의 전두엽은 경계 태세를 해제하고 긴장감이라는 팽팽한 활시위는 힘없이 늘어지며 남자는 무장 해제된 상태로 자신의 모든 패를 테이블 위에 쏟아놓기 시작한다. 아, 내가 이 여자에게 통했구나. 이제 점수를 땄으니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겠구나. 라는 섣부른 확신은 남자의 태도를 급격하게 변화시키는데 바로 이 지점이 갑에서 을로 전락하는 결정적인 변곡점이다. 칭찬을 듣기 전까지 유지하던 과묵함과 신중함, 그리고 알 수 없는 미스터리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남자는 들뜬 목소리로 자신의 TMI를 남발하며 썰렁한 농담을 던지고 심지어는 과도한 친절과 물질적 호의를 베풀며 확인 사살을 하려 든다. 여성의 입장에서 이 과정을 시뮬레이션해보면 상황은 더욱 처참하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다소 차가워 보이고 속을 알 수 없어 호기심을 자극하던 수수께끼의 대상이 칭찬 한마디에 꼬리를 흔들며 달려드는 강아지처럼 변해버린 모습을 목격할 때 그녀가 느끼는 감정은 사랑이 아니라 실망과 지루함이다. 생물학적으로 성적 매력은 안전함이 아니라 불확실성과 적당한 긴장감 속에서 배양된다. 잡힐 듯 잡히지 않고 내가 통제할 수 없을 것 같은 대상에게서 우리는 강렬한 끌림을 느끼지만 칭찬 한마디에 무너져 내려 자신의 모든 것을 갖다 바치는 남자에게서 느낄 수 있는 것은 기껏해야 편안함 혹은 만만함 뿐이다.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깨닫는다. 아, 이 남자는 내 칭찬 하나에 이렇게 기뻐하는구나. 그렇다면 내 가치가 이 남자보다 우위에 있구나. 이것이 바로 권력의 역학관계가 재편되는 순간이며 당신은 스스로 사냥꾼의 지위를 내려놓고 거미줄에 걸린 나비가 되기를 자청한 꼴이 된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 안도감이 남자를 보상 추구형 인간으로 전락시킨다는 점이다. 한번 칭찬의 달콤함을 맛본 남자는 그 쾌감을 다시 느끼기 위해 여자의 비위를 맞추는 행동을 반복하게 된다. 그녀의 웃음, 그녀의 긍정적인 반응을 얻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눈치를 보고 대화의 주도권을 넘겨주며 광대처럼 재롱을 부리게 되는데, 이는 전형적인 호구의 행동 패턴이다. 당신은 그녀가 원하는 리액션을 제공하는 자판기가 되어버렸고 그녀는 더 이상 당신의 감정을 궁금해하지 않는다. 이미 당신의 바닥이 드러났기 때문이다. 바닥이 보이는 얕은 가을물에는 아무도 깊이 빠져들지 않는 법이다. 사람들은 심해를 두려워하면서도 동경하지만 발목까지 오는 물에서는 그저 발을 씻고 지나갈 뿐이다. 당신이 칭찬에 반응하여 해벌쭉 웃으며 말을 섞는 그 순간 당신은 스스로를 깊은 바다에서 얕은 가을물로 격하시킨 것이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 사회의 스펙 중심주의와 맞물려 더욱 기형적인 형태로 나타난다. 남성들은 자신이 가진 경제력이나 직업적 타이틀이 여성에게 어필할 것이라 믿고 여성이 이에 대해 칭찬하면 그것이 자신의 본질에 대한 사랑으로 이어질 것이라 착각하지만 냉혹하게 말해 그것은 당신이 제공할 수 있는 편의 기능에 대한 칭찬일 뿐 당신이라는 인격체에 대한 매혹이 아니다. 능력 있으시네요 라는 말은 당신은 나에게 맛있는 밥을 사줄 수 있는 유용한 자원이군요 하는 말의 세련된 번역일 수 있으며 당신이 그 말에 고무되어 지갑을 여는 순간 당신은 정확히 그녀가 설계한 프레임 안에 갇히게 된다. 이것은 악의적인 꽃뱀의 이야기가 아니라 진화적으로 최적화된 여성의 생존 전략과 사회적으로 거세된 남성의 본능이 충돌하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결국 칭찬을 듣고 마음의 빗장을 여는 행위는 자신의 패를 모두 보여주고 포커 게임에 임하는 것과 같다. 상대방은 당신이 어떤 카드를 들고 있는지, 어떤 심리 상태인지 훤히 꿰뚫고 있는데 당신만 홀로 이번 판은 내가 이겼다고 착각하며 판돈을 올리고 있는 형국이다. 당신이 느끼는 그 따뜻하고 몽글몽글한 안도감, 그 이제는 좀 편하게 대해도 되겠지 라는 생각이야말로 당신의 매력을 거세하고 관계의 주도권을 상실하게 만드는 가장 큰 적이다. 긴장감이 사라진 관계는 죽은 관계다. 심장이 뛰지 않는 시체와 다름없다. 연애와 유혹의 본질은 끊임없는 밀당과 긴장의 줄타기이며 그 줄 위에서 중심을 잡고 버티는 자만이 상대를 자신의 세계로 끌어당길 수 있다. 그러나 당신은 칭찬이라는 바람이 살짝 불었다고 해서 스스로 줄에서 내려와 안전망 위로 떨어져 버렸다. 안전망 위는 편안하지만 그곳에는 관객들의 환호도 승리의 짜릿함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 우리는 인정해야 한다. 당신이 그토록 갈구하던 칭찬은 사실 당신을 잠재우기 위한 마취제였음을, 당신의 야수성을 잠재우고 사회적으로 길들여진 순종적인 공급자로 만들기 위한 달콤한 독이었음을 뼈저리게 자각해야 한다. 그렇다면 이 치명적인 함정에서 벗어나 칭찬이나 비난 따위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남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자의 언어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오히려 그 칭찬을 무력화시켜 상대방을 당혹게 하고 역으로 그녀가 당신의 인정을 갈구하게 만드는 전복의 기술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반응하지 않는 힘, 침묵을 무기로 삼는 대담함, 그리고 그 어떤 외부의 평가에도 흠집나지 않는 성채와 같은 마인드셋을 구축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이것은 단순한 연애 기술이 아니라 무너진 남성의 본능을 재건하는 철학적 투쟁이다. 진정한 권력은 소유한 무력의 총량이 아니라 외부의 자극에 얼마나 미동조차 하지 않을 수 있는가 하는 압도적인 부동심에서 증명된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그 유독한 가스를 들이마시고도 질식하지 않는 법, 아니 그 독을 오히려 상대방을 제압하는 무기로 역이용하는 냉혹한 방어 기제를 구축해야 한다. 이것은 단순히 연애의 기술을 넘어선 무너진 남성의 존엄을 재건하는 철학적 투쟁이다. 나는 이것을 성채의 마인드셋이라 명명한다. 라는 거대한 욕망의 용광로 속에서 당신이라는 존재는 비바람이 몰아치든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든 결코 그 구조가 변하지 않는 거대하고 육중한 성채가 되어야 한다. 여자의 칭찬이나 비난은 성채의 외벽을 스치고 지나가는 일시적인 기상현상에 불과하다. 빗물이 성벽을 적실 수는 있으나 그 단단한 화강감의 본질을 녹일 수는 없는 법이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현대의 남성들은, 특히 성취지향적인 엘리트들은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피드백에 의존하여 측정하는 데 너무나 익숙해져 있다. 주식시장의 등락에 따라 일희일비하듯 여자의 미소 한 번에 천국을 오가고 그녀의 무표정 한 번에 지옥으로 떨어지는 당신의 그 가벼운 영혼이야말로 당신을 영원한 을의 굴레에 가두는 족쇄다. 진화 심리학적으로 여성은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생존을 도모하는 유전자를 지녔지만 그녀들이 본능적으로 갈구하는 짝은 그 변덕스러운 환경을 묵묵히 버텨내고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불변의 존재다. 따라서 당신이 그녀의 칭찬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기뻐하는 것은 당신 또한 그녀와 마찬가지로 외부 환경에 휘둘리는 나약한 존재임을 자인하는 꼴이 된다. 이러한 성채의 철학을 실전, 즉 흐르는 재즈 선율과 알코올 향이 감도는 바의 테이블 위에서 구현하기 위해 당신이 반드시 장착해야 할 전술적 무기는 바로 공백이다. 마빨리빨리가 미덕인 한국 사회에서 침묵은 견디기 힘든 공포이자 어색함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대화가 1초라도 끊기면 불안해하며 무의미한 말들을 쏟아내는 강박증은 남성들을 매력 없는 수다쟁이로 전락시킨다. 여자가 오빠는 정말 능력이 좋으신가 봐요라며 당신의 자존감을 간지럽히는 칭찬을 던졌을 때 대부분의 남성은 0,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아니에요, 과찬이십니다라며 겸손을 떨거나 제가 좀 열심히 살긴 했죠라며 으스대는 반응을 보인다. 이것은 탁구공이 넘어오자마자 허겁지겁 받아치는 아마추어의 조급함이다. 진정한 고수는 공이 넘어왔을 때 그것을 바로 치지 않는다. 그는 날아오는 공의 회전을 읽고 궤적을 눈으로 쫓으며 상대가 예상치 못한 템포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공을 돌려보내거나 아예 흘려보낸다. 당신은 이 반응하지 않음의 미학을 배워야 한다. 칭찬이 당신의 귀에 꽂히는 순간 뇌에서 울리는 보상 회로의 스위치를 강제로 차단하고 의도적으로 3초간의 죽은 시간을 만들어라. 소음이 가득한 공간에서 발생하는 이 짧은 침묵은 역설적으로 그 어떤 고성보다 더 큰 압력을 행사한다. 그 3초 동안 당신은 당황하거나 기뻐하는 기색 없이 마치 심해의 깊은 물속을 들여다보듯 그녀의 눈동자 깊은 곳을 건조하게 응시해야 한다. 그리고 덤덤하게 아주 낮고 느린 목소리로 그렇게 보입니까? 혹은 글쎄요, 겉만 봐선 모르는 거니까 라고 짧게 툭 던지고는 시선을 천천히 거두어 당신의 위스키 잔이나 창밖의 풍경으로 돌려라. 이 일련의 행동 시퀀스가 상대방의 무의식에 전달하는 메시지는 충격적일 만큼 강력하다. 너의 칭찬 따위는 나의 감정 상태를 일도 변화시킬 수 없다. 나는 너의 평가 위에 존재하며 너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것은 오만함과는 결이 다르다. 오만함은 열등감의 또 다른 표현이지만 이 무심함은 자신의 가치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에서 우러나오는 여유다. 당신이 칭찬을 먹이로 받아먹지 않고 바닥에 떨어뜨리는 순간 여자의 머릿속에서는 비상벨이 울리기 시작한다. 그녀가 살아오면서 경험해온 수많은 남성 데이터베이스, 즉 칭찬 한마디에 꼬리를 흔들며 충성 경쟁을 하던 남자들의 패턴이 당신에게는 적용되지 않기 때문이다. 이것은 그녀의 예측 시스템에 오류를 일으키고 인지부조화를 유발한다. 왜 이 남자는 기뻐하지 않지? 내가 매력이 없나? 아니면 내 칭찬이 너무 뻔했나? 도대체 이 남자의 기준은 뭐지? 그녀는 안전한 관찰자의 입장에서 순식간에 시험대에 오른 수험생의 입장으로 전락한다. 그녀가 당신을 평가하던 상황이 역전되어 이제는 그녀가 당신의 반응을 궁금해하고 눈치를 보게 되는 권력의 재편, 즉 갑과 을의 위치가 뒤바뀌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다. 더 나아가 이 의도된 무심함은 당신의 소중한 자원을 약탈자들로부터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방화벽 역할을 한다. 남자가 연애 시장에서 겪는 피로감의 근원은 감정적 부채 의식에 있다. 여자가 나를 칭찬하고 호감을 보였으니 나도 그에 상응하는 물질적, 시간적 투자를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남자의 지갑을 열게 만들고 감정 노동을 하게 만든다. 그녀의 오빠 최고라는 말 한마디는 사실 당신에게서 비싼 저녁 식사와 칵테일, 그리고 택시비를 인출해 가기 위한 비밀번호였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당신이 칭찬에 무덤덤해지는 순간 이 교환의 사슬은 끊어진다. 당신은 칭찬에 대한 보상으로 호의를 베풀 필요가 없어진다. 당신은 오직 당신의 기준에 부합하는 행동을 그녀가 했을 때만 선별적으로 보상을 제공하는 심사관의 위치를 점하게 된다. 이것은 당신이 호구가 되는 것을 원천 봉쇄하며 당신의 시간과 돈, 그리고 감정이라는 자원을 오직 가치 있는 곳에만 집중시킬 수 있게 해준다. 기억하라. 쉽게 얻을 수 있는 자원은 가치가 없다. 당신이 칭찬 한 번에 모든 것을 내어주는 남자라면 당신의 호의는 편의점 비닐봉지처럼 하찮게 취급될 것이다. 하지만 당신이 무심함이라는 금고 속에 자원을 숨겨두고 좀처럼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면 당신이 베푸는 아주 작은 친절조차도 다이아몬드처럼 빛나게 될 것이다. 또한 이 방어는 단순한 수동적 저항이 아니라 상대방의 프레임을 박살내는 적극적인 공격 행위이기도 하다. 관계에 있어서 프레임은 누구의 현실이 더 강력한가를 겨루는 싸움이다. 여자가 칭찬을 통해 분위기를 주도하고 당신을 기분 좋은 상태로 유도하려 할 때 그것은 그녀의 프레임이다. 당신이 거기에 순응하면 당신은 그녀의 현실 속 엑스트라가 된다. 그러나 당신이 침묵과 무심함으로 그 흐름을 끊어버리면 그녀의 프레임은 붕괴된다. 대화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어색함을 없애기 위해 그녀는 평소보다 더 많은 말을 하게 되고 자신을 설명하게 되며 당신의 흥미를 끌기 위해 애쓰게 된다. 아니, 진짜로 멋있어서 그런 거요. 오해하지 마세요라며 변명하는 그녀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그 순간 게임의 주도권은 완벽하게 당신의 손에 쥐어진다. 당신은 더 이상 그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 노력하는 광대가 아니라 그녀의 노력을 평가하고 채점하는 관객이자 심판관이 되는 것이다. 이 차가운 무심함, 따뜻한 칭찬 앞에서도 식지 않는 서늘한 이성, 이것이야말로 더 리얼리스트가 추구하는 남성성의 정수다. 이것은 여자를 무시하거나 하대하는 것과는 본질적으로 다르다. 오히려 그녀가 던지는 값싼 미끼에 걸려들지 않음으로써 그녀에게 더 수준 높은 게임을 요구하는 것이다. 나를 유혹하려면 그따위 립서비스로는 부족해. 너의 진짜 모습을 보여봐. 라는 무언의 압박이다. 바다는 비가 온다고 넘치지 않고 가뭄이 든다고 마르지 않는다. 당신은 그런 바다가 되어야 한다. 여자의 칭찬이라는 조약돌은 당신이라는 깊은 심연 속으로 소리 없이 가라앉아 사라져야지. 수면 위로 튀어 올라 파문을 일으켜서는 안 된다. 그 압도적인 깊이감, 바닥을 알 수 없는 그 어둠 속에서 여자는 전율을 느낀다. 안락함이 아닌 불안감, 확실함이 아닌 모호함. 바로 그 틈새에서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욕망인 정복욕과 호기심이 싹트기 때문이다. 당신이 방어벽을 높이 설수록 그녀는 그 벽을 넘고 싶어 안달이 날 것이다. 이제 당신은 완벽한 방어를 통해 그녀의 공격을 무력화시켰고 그녀의 평정심을 흔들어 놓았다. 그녀는 당황했고 혼란스러워하며 당신이라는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 방어는 끝났다. 성채는 굳건하고 적의 화살은 모두 튕겨나갔다. 이제 성문을 열고 나가 혼란에 빠진 적진을 유린하고 진정한 승기를 꽂을 시간이다. 그 무심함 뒤에 숨겨진 상대를 미치게 만드는 결정적인 한방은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이 조성된 긴장감을 폭발적인 매력으로 치환하여 그녀를 당신의 세계에 완전히 복속시킬 것인가? 파트 당신이 보여준 그 서늘하고도 절대적인 침묵의 장벽은 단순히 대화를 끊는 행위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가 지금까지 밤거리에서 수없이 마주했던 예측 가능한 남자들의 패턴을 무자비하게 난도질하는 인지적 테러였다. 그녀의 시나리오 속에서 남자는 칭찬을 먹고 자라나는 가축이어야 했으나 당신은 그 먹이를 거부하고 굶주림을 선택한 야수가 되었다. 이제 그녀의 내면에서는 거대한 혼란의 폭풍이 몰아친다. 와에 통하지 않지. 이 남자는 대체 무엇으로 움직이는가? 이 불안과 의문이야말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온 정복의 비옥한 토양이다. 기억하라. 인간의 뇌는 해결되지 않은 수수께끼에 미치도록 집착하게 설계되어 있다. 안전함은 편안함을 주지만 불안정함은 열정을 낳는다. 당신이 칭찬이라는 값싼 뇌물을 걷어차고 침묵의 공백을 유지한 그 순간 당신은 그녀의 손바닥 위에서 재롱을 부리는 쉬운 남자의 지위를 박차고 나와 그녀가 까치발을 들고 올려다봐야만 하는 불가해한 성역으로 승천한 것이다. 이제 우리는 이 조성된 긴장감을 폭발적인 매력으로 치환하여 권력의 피라미드를 완전히 뒤집어야 한다. 2단계의 핵심 메커니즘은 행동심리학에서 말하는 간헐적 강화의 예술적 적용이다. 실험실의 쥐는 레버를 누를 때마다 먹이가 나올 때보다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불확실한 상황에서 레버를 더 광적으로 누른다. 당신의 친절, 당신의 미소, 당신의 인정이 바로 그 먹이다. 과거에 당신이 자판기처럼 동전만 넣으면 웃음을 뱉어내는 존재였다면 지금의 당신은 슬롯머신이 되어야 한다. 그녀가 당신의 침묵을 견디다 못해 어색함을 깨기 위해 자신의 진지한 이야기를 꺼내거나 당신의 눈치를 살피며 진짜 모습을 보이려 애쓰는 그 찰나의 순간을 포착하라. 바로 그때 무심하게 굳어있던 당신의 입꼬리를 아주 살짝 올리며 생각보다 깊이가 있네. 겉모습은 화려해서 가벼울 줄 알았는데 라고 툭 던져라. 이 짧고 건조한 한마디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다. 이것은 엄격한 심사관이 피면접자에게 건네는 합격 통지다. 이 순간 발생하는 그녀의 도파민 폭발은 상상을 초월한다. 냉담함과 따뜻함 사이에 급격한 온도차, 즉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는 그녀의 뇌세포 하나하나에 당신이라는 존재를 각인시킨다. 그녀는 안도감과 동시에 강렬한 성취감을 느낀다. 아, 드디어 이 까다로운 남자가 나를 인정했다. 그리고 그녀는 본능적으로 결심하게 된다. 이 남자의 미소를 또 보고 싶다. 이 높은 기준을 가진 남자를 완전히 만족시키고 싶다. 사냥꾼과 사냥감의 위치는 여기서 완벽하게 역전된다. 당신이 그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꽃을 바치고 밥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당신의 그 희소한 인정을 얻어내기 위해 자신의 매력을 증명하고 애교를 부리고 대화를 주도하며 노력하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프레임의 완전한 장악이다. 당신은 더 이상 그녀의 선택을 기다리는 상품이 아니라 그녀의 가치를 평가하고 점수를 매기는 심판관의 자리에 앉게 되었다. 이 독보적 위상을 굳히기 위해 당신은 결과로부터의 초월을 체화해야 한다. 대부분의 남자는 데이트가 끝날 무렵 초조해한다. 아, 오늘 내가 실수는 안 했나? 애프터 신청을 받아줄까? 이런 조바심은 눈빛과 말투에서 비굴함으로 새어나온다. 하지만 더 리얼리스트는 다르다. 당신은 오늘 밤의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다. 그녀가 당신을 좋아하든 말든 오늘 밤이 뜨겁든 차갑든 당신이라는 성체의 가치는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당신은 테이블 위에 당신의 영혼을 올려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알아갈 기회를 올려두었을 뿐이다. 그녀가 그 기회를 잡는다면 그녀의 행운이고 놓친다면 그녀의 손실일 뿐이라는 이 오만하리만큼 당당한 태도, 언제든 미련 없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 수 있는 그 여유야말로 여자를 미치게 만드는 최음제다. 잡으려 하면 도망가고 도망가려 하면 쫓아오는 인간관계의 아이러니 속에서 당신은 움직이지 않는 거대한 바위가 되어 상대를 끌어당기는 중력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 그녀는 당신의 무심함 속에 숨겨진 1%의 따뜻함을 다시 맛보기 위해 당신이라는 미로 속을 헤매는 것을 기꺼이, 아니 열렬히 감수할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연애 기술이 아니다. 이것은 무너진 남성의 본능을 재건하고 타인의 시선에 의존하던 삶의 방식을 주체적인 궤도로 돌려놓는 실존적 혁명이다. 여자는 남자의 조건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조건들을 하찮게 여길 만큼 거대한 남자의 프레임을 사랑한다. 당신의 가치는 누군가의 입술에서 나오는 칭찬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가 지키고 쌓아 올린 내면의 질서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바다는 비가 온다고 넘치지 않고 가뭄이 든다고 마르지 않는다. 당신은 그런 바다다. 이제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심연의 눈으로 세상을 응시하라. 가장 덜 필요한 자가 가장 많은 권력을 갖는다. 가장 덜 흔들리는 자가 결국 모든 것을 가진다. 이것이 이 잔혹한 게임의 유일한 불변의 법칙이다. 해부는 끝났다. 이제 메스를 내려놓고 실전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당신의 휴대폰이 울릴 것이다. 그녀일 것이다. 하지만 기억하라. 즉시 답장하지 마라. 그 찰나의 지연이 당신의 가치다.